네, 안녕하세요. 깡쌤입니다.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이었고요. 수요일 내일장을 준비하면서 원래 아침에 올려드릴까 고민하다가 지금 좀 녹화를 늦게 하는데 조금 카톡 늦게 올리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보실 종목은 와이팜입니다. 뉴스값은 북미 최대 전기차 업체 차세대 모델의 완전 자율주행의 핵심인 에프이엠을 공급 확정했다. 그래서 미 트럼프 행정부의 찐수혜주다. 요런 기사를 내면서 상승을 했습니다. 기억하셔야 되는 자리가 뭐냐면 요 자리입니다, 여러분들. 한 시 십삼 분. 오늘 한 시 십삼 분에 기사를 내면서 상한가에 들어갔다 이겁니다. 거기 있는 물량들이 과연 확신 매매가 될 수 있는 자리인지 봐야 되고, 오 세대 이동통신 부품업체의 와이팜이 미국 최대 전기차 업체와 함께, 그리고 공급은 기사 내용을 봤더니 이십육 년도부터 상반기에 출시하기로 했다. 뭐 이런 내용입니다, 여러분들. 무선통신의 중요한 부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자율주행 테마가 됐구나, 이런 관점으로 보셔야 되고, 기사는 각자가 찾아보시면 더 확신의 기사가 있을 겁니다. 근데 다 간단한 관점에서 보여드리면, 아, 이런 기사를 내서 오히려 오늘 상한가를 갔구나. 다만 얘가 내일 우리가 단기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좀 측면을 봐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사가 뭐가 있었냐면 요겁니다. 전날 월요일날 어제 상장사 최초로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자본성 알피, 알씨피에스를 발행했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말이 좀 어려운데, 그러니까 쉬운 얘기는 뭐냐면 제삼자 배정으로 해서 백육십오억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한다. 그렇게 어저께 발표를 했고, 이 제삼자 배정의 신주가액은 이천팔백육십 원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납입일은 삼십일 일이고, 그리고 그 납입한 주식의 공시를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납입한 주식의 발행 자체는 이월 십사일 날 한다는 겁니다. 이월 십사일. 어, 그럼 좀 이상하죠? 어, 이월 십사일 날 다음 달에, 다음 달 둘째 주에 주식이 발행이 돼? 백육십오억 원어치? 다만 이천팔백육십 원인데 그 주식은 다만 일 년간 보유회수가 된다. 그렇다면 그들이 어쨌든 삼십일 일 날 구정이 끝나고 설이 끝나고 금요일 날 납입하기 위해서는 이 주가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고, 그들에게는 이 주가보다도 훨씬 많이 올라가는 확신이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. 이 알씨피에스에 대한 건 따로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요거는 우선주 관점인 건데 배당과 연결되어 있는 건데 그건 빼고 요 관점만 보면서 월요일 날도 뉴스를 낸 게 있고 제삼자 배정으로 분명히 이천팔백육십 원에 제삼자 배정을 한다고 하고, 그들이 들어와야 되는 시기가 납입이 삼십일 일이고 다음 주 금요일이고, 그렇다면 이들은 주가를 위를 좀 유지해야 된다는 관점이 되는 거죠. 봤더니 그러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됐어요? 이렇게 오, 상한가를 갔네, 요 관점입니다. 아까 제가 뭐라 했죠? 한 시 십삼 분을 기억해라. 이렇게 봤더니 어떻게 됐죠, 여러분들? 이렇게 봤더니 제가 박스를 좀 쳐놨습니다. 이렇게 봤더니 시간대를 봤더니 요 시간대 한 시 십삼 분에 기사를 내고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. 그리고 상한가를 갔죠, 여러분들. 다만 제가 보는 관점은 뭐냐면, 아, 그렇다면 이 종목이 매집이 돼 있냐 이런 관점을 먼저 봐야 되겠죠.
봤더니 이렇게 봤더니 어떻게 됐죠, 여러분들? 이렇게 봤더니 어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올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, 올려드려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합니다. 다만 기준봉 거래량은 없습니다. 오늘 천억 넘게 나면서 올라왔는데 제가 보는 관점 하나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. 이 자리서부터 이렇게 봤더니 이 자리까지, 즉 얘네들이 일 년 넘게 박스를 만들고 주가를 움직이면서 내려왔는데 여기서 물려있던 애들, 여기서 물린 애들은 육 개월에서 일 년 가까이 물려있었는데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온 거죠. 본전을 준 겁니다. 즉 이들은 오늘 천이백억 원어치 거래대금을 일으키면서 이 안에 있는 물량은 내가 다 샀다 이런 관점을 보여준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위로 올려서 위에 매물도 받아야 되지만 얘는 올려서 시세를 내겠다는 관점이 된 거죠. 그래서 내일 아침에 나는 이 종목을 거래해야 되겠다 이런 관점이 되는 겁니다. 단 오늘 있었던 이 십삼 분의 기사를 내고 브이아이 들어가서 이렇게 상한가를 갔는데 십오 분봉, 우리가 많이 보는 봉, 십오 분봉을 봤더니 어떻게 됐어요, 여러분들? 이렇게 봤더니 야, 요 자리를 봤더니 요 자리도 이상하더라 이겁니다. 요 자리를 봤더니 이때 거래대금이 얼마 여러분들? 요 자리입니다. 요 기준봉 자리. 요 기준봉 자리에 거래대금을 딱 이렇게 갖다 대보니까 삼백오십사억입니다. 즉 삼백오십억짜리 거래대금을 일으키고 그 위에서 주가가 출렁이면서 내려갔다가 저점을 안 깨고 올라갔는데 이 구간에서 물량이 나왔다 안 나왔다? 안 나왔더라 이겁니다. 그리고 올렸기 때문에 최소한 얘네들이 백억 이상은 위에서 팔아먹겠구나. 그래서 얘가 만약 내일 아침 이렇게 봤을 때 이 고점 위로 올라간다면 브이아이 걸리더라도 당연히 봐야 된다 이런 관점입니다. 나는 이 종목을 내일 매매할 것이다 이런 관점이 돼야 됩니다. 학습 관점으로 직장인 보시는 분들도 그럼 어떻게 대응할 거냐? 브이아이에 그냥 사겠다. 일 차에. 다만 너무 높으면 안 되지만 근데 빠져나오기 위해서 내일 꼭 지켜주셨다는 게 마틴입니다. 마틴. 마틴 매매. 마틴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시가에 십 퍼센트를 사고 십 퍼센트 이상 밀리면 이십 퍼센트를 사는 관점. 즉 예시를 들어서 여기 백만 원어치 사서 슈팅이 나오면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슈팅이 나오면 팔아먹고 수익을 내면 되는 것이고, 그렇지 않고 밑으로 밀린다면 시가부터 바로 밀린다면 오히려 십 퍼센트 이상 밀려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내가 산 가격에서 그 자리에서 이백만 원씩 사겠다. 그리고 본전에다 걸어놓으면 반등은 주고 내려간다 이런 관점입니다. 그냥 내려가진 않을 겁니다. 다만 여기에 물량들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위로 슈팅이 나오더라도 조정을 줄 수 있다. 또한 강하다면 그냥 일 년 동안 매집했기 때문에 상한가로 감아도 무방하다. 상한가를 찍고 내려와도 무방한 자리이기 때문에 꼭 학습적 관점으로라도 소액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언제나 우리에게는 확신을 주는 매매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확신을 주는 매매는 세력의 의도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와이팜을 뉴스값과 함께 기자들에게 속된 말로 떡값을 주고 기사를 냈으니 우린 내일 수익을 내겠다. 그리고 오늘 보인 의도는 이 전고 물량까지 내가 다 일 년 동안 매집한 물량의 고점을 뛰어넘었다. 그래서 오십이 주 신고가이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 올리겠다 이런 관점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물량을 받을 때 요건 내일 꼭 매매해 봐야 된다. 그 관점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들 시장이 쉽지 않아요. 어느 분은 지금도 어려워서 손실보는 분들 많습니다. 다만 말씀드립니다. 시드만 지키고 어느 한 분이 귀감되시는 분이 있어요. 어, 여성분이 매매를 잘하고 계십니다. 다만 그분이 매매를 요새 재미있어 할 수 있는 이유는 유일하게 한 가지입니다. 비중을 나눠서 몰빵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절대로 몰빵하지 마시고 이 와이팜 또한 내일 욕심이 나더라도 내가 학습 관점으로 해도 한번 매매해보겠다. 이게 좋은 종목이 맞는지 안 맞는지, 즉 좋은 종목이란 좋은 상한가란 내가 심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과감하게 들어가서 수익 낼 수 있다는 관점으로 꼭 보고 한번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공부하고 매매하시기 바라며 다시 한번 늦은 시간 영상 올리는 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